이만하면 순항이죠. 바람도 딱 좋네.
자, 버텨보라고.
딱 죽을 만큼 튀겨질 테니까.
표적 확인.
내가 응원하는 게 도움이 되긴 하려나. 힘내긴 해보자고.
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.
자, 그대로.
자, 버텨보라고.
딱 죽을 만큼 튀겨질 테니까.
지면이 흔들거려요. 마치 파도가 치기 직전에 힘이 뭉치는 것처럼. 확인 사살.
방금 공격은 좋았어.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. 부위 하나가 파괴되었어. 이대로 똑같이만 한다면 모든 부위를 파괴시킬 수 있겠지?